불특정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살인 예고 협박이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을 테러하겠다는 글까지 온라인에 올라와 경찰이 용의자를 추적 중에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청에 따르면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 내일 5시 윤석열 집 앞에 폭탄 설치했다는 제목의 글이 올라온 사실을 확인하고 작성자 신원 파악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잠시 후 이 작성자가 뭐라고 글을 올렸는지 상세히 보도합니다. 작년 12월 한강변에 위치한 선상식당에서 중국 비밀경찰이 재한 중국인 송환과 영사 업무를 진행했다는 의혹에 국정원과 경찰이 조사에 나섰으나 성과 없이 사실상 종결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형법상 간첩죄의 사각지대에 있었기 때문이었다고 하는데요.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잠시 후 설명해드립니다. 광복회가 박민식 국가보훈부 장관의 해임과 총선 공천배제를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재 100여 명 이상의 광복회 회원이 박 장관 해임의 뜻을 모은 것으로 파악이 됐는데요. 이와 함께 광복회와 관련한 논란이 정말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잠시 후 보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요즘 연이은 묻지마 폭행 또는 칼부림 사건으로 사회가 정말 뒤숭숭합니다. 치안하면 가장 안전한 나라로 손꼽혔던 우리나라가 어쩌다 이 지경이 됐는지 정말 걱정스럽고 참담한 지경인데요. 이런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을 테러하겠다는 글까지 온라인에 올라와 경찰이 용의자를 추적 중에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윤 대통령의 테러 예고 글은 오늘 새벽 2시쯤 인터넷 커뮤니티 사이트인 DC인사이트에 올라왔다고 하는데요. 여기엔 구체적인 날짜와 시간까지 적혀 있었습니다. 내일 5시 윤석열 집 앞에 폭탄을 설치하겠다는 것인데요. 작성자는 정부 입시 정책 때문에 수능을 포기했다며 경찰력 총동원되는 동안 내가 지옥을 보여주마 라고 적었다고 합니다. 이 글은 현재 삭제된 상태라고 하고요. 제2의 경찰은 실제 테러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다고 판단하고 대통령 관저 주변 경비를 강화했습니다. 이와 함께 경찰은 인터넷 주소 등을 분석해 신원이 확인하는 대로 담당 경찰관서를 지정해 검거할 방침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제 경기 성남시 분당 서현역 인근 백화점에서 20대 남성이 무차별적으로 흉기를 휘둘러 2명이 중태에 빠지는 등 14명이 다치는 사고가 있었지요.
피해자들은 영문도 모른 채 속수무책으로 변을 당했고 백화점 이용객들과 행인들은 극심한 공포에 떨어야 했는데 당시 그 자리에는 없었다고 해도 이 소식을 뉴스를 통해 전해 듣는 것만으로도 공포감과 트라우마가 밀려올 정도입니다. 간혹가다 이런 일이 있었으면 모르겠지만 너무 빈번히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 충격이 배가 되고 있는 것인데요. 더 걱정인 것은 세상에 대한 막연한 불만을 품은 사람들이 그 분출구로 이른바 묻지마 범죄에 가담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각박해지면 각박해질수록 앞으로 이런 사건들이 더욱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 있습니다. 또 불특정 다수를 겨냥한 극악범죄라는 점에서 이런 묻지마 칼부림은 어제 윤희근 경찰청장이 말했듯 사회 안전을 위협하는 테러 행위로 간주해 대책을 세워야 하고 사법부도 엄중한 형벌을 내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심신미약이니 뭐니 이런 거 거들먹일 필요가 없다는 것이지요. 이런 의미에서 좀 전에 전해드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테러 예고 글도 그냥 하나의 해프닝으로 무심코 지나가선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 이웃나라 일본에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대낮에 일본 총리가 총에 맞고 사망하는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부디 이런 일들이 재발하지 않도록 특단의 대책이 하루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해 12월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한강변에 위치한 수상한 선상식당 논란, 여러분 모두 기억하실 겁니다. 한강변에 위치한 선상식당에서 중국 비밀경찰이 재한 중국인 송환과 영사 업무를 진행했다는 의혹이 일었고 우리 국민들 또한 굉장히 우려스럽게 바라봤던 그런 논란이었지요. 자, 그런데 이 논란 이후 국정원과 경찰이 조사에 나섰으나 성과 없이 사실상 종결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실상 소득 없이 종결 처리가 됐다는 것인데요. 식품위생법 위반 등 우회 수사만 진행이 됐고 이 식당 관계자들이 재한 중국인 정보를 다룬 의혹과 이들을 감시 송환한 행위는 수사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것일까요? 문제는 법 때문이었습니다. 현행 형법상 간첩죄는 6.25 직후 만들어졌기 때문에 적국을 위한 행위만 처벌토록 제정돼 있는데 적국으로 규정된 단체는 북한뿐이기 때문입니다. 즉 간첩죄의 사각지대가 있었다는 것이지요. 이런 간첩죄의 사각지대를 보완하기 위해 이상헌 민주당 의원과 조수진 국민의힘 의원이 간첩죄의 사각지대를 보완할 형법상 간첩죄 개정안을 지난 1월과 2월 각각 대표 발의했습니다. 개정안엔 간첩의 개념이 적국을 위해 군사기밀을 누설하는 행위에서 외국 또는 외국인의 단체를 위해 국가기밀을 탐지, 수집, 누설, 전달, 중개하는 행위로 명확하게 확대 재정의했었습니다. 저런 입법행위는 여야를 떠나 매우 잘한 일이다, 이렇게 칭찬해 줄 만한 일이었는데요. 그 이후 이 개정안은 즉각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소위원회 탁자에 올랐다고 합니다. 법사위 고유법안인 형법은 의결만 이뤄지면 본회의장으로 직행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3월과 6월 두 차례에 걸친 소위에서도 의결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냐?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 다름 아닌 법원행정처의 반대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국회는 법 제정과 개정 시 행정부와 사법부의 의견을 수렴하곤 하지요. 그런데 이 사안과 관련해 행정부 대리격인 법무부가 찬성 의견을 낸 것과는 달리 사법부 대리인격인 법원행정처가 반대 의견을 낸 것입니다. 이유는 뭐였냐? 법원행정처의 반대 이유는 군사기밀보호법 등 현행법으로도 기밀 유출범을 처리할 수가 있고 군사기밀보호법 형량이 간첩죄 개정안보다 낮기 때문에 법체계 검토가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또 동맹국 간첩과 적국 간첩을 같은 법정형으로 처벌하는 것이 과연 타당하느냐라는 그런 이유에서였다고 하는데요. 저처럼 법원행정처의 거듭된 반대로 간첩죄 개정안은 지난달 소위 땐 아예 상정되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법원행정처의 반대 이유가 어떤 시대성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 이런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뉴스를 접하신 분들도 계실 테지만 최근 미국과 중국도 간첩죄를 굉장히 강화하고 있습니다. 미중뿐 아니라 이미 대부분의 나라에서 조금 전 소개해드린 간첩죄 개정안과 유사한 그런 법들을 이미 채택 또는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만 그놈의 법 때문에 중국이 버젓이 서울 한복판에서 이상한 짓을 해도 수사 또는 처벌도 못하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인데요. 간첩 못 잡는 나라는 나라가 아니지요. 법원행정처의 각성을 촉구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곳을 하나 꼽으라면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대한민국 독립운동가 자손들의 본거지인 광복회일 것입니다. 광복회에 대해 잘 모르시거나 어렴풋이 알고 계신 분들을 위해 잠시 설명을 해드리자면, 말 그대로 광복회는 대한민국의 독립유공자 및 그 유족과 후손들이 결성한 단체로, 이전에는 생존 독립운동가들이 회장을 맡다가 이들이 고령으로 대부분 사망한 이후로는 후손들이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예전에는 정치적 중립 스탠스 전통을 지켜나가면서 가급적 정치에 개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언론에 자주 이름이 오르내린다던가 논란의 대상이 된다던가 하는 일은 거의 없었으나 문재인 정권 시절인 2019년에 당선돼 부임한 김원웅 회장이 좌편향 발언과 온갖 비리를 저지르면서 이슈의 중심에 서는 일이 굉장히 잦았었지요. 이런 가운데 요즘 광복회가 또다시 시끄럽다고 하는데요. 광복회가 박민식 국가보훈부 장관의 해임과 총선 공천 배제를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자, 실제 현재 100여 명 이상의 광복회원들이 박 장관 해임의 뜻을 모은 것으로 파악이 됐다는 겁니다. 자, 어제였던 지난 3일 오전 광복회관 앞에서 광복회 주최로 대한민국 정체성 선포식이 개최됐다고 합니다. 광복회는 1919년이 대한민국 원년이라고 주장하기 위해 행사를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광복회관 입구에는 대한민국 105년이라고 표기한 대형 전광판이 설치되기도 했습니다. 현재 이종찬 광복회장은 이시영 이회영 가문의 후손으로 임시정부 수립이 건국 원년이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학계에서는 건국의 전제는 국민, 주권, 영토 등을 규정한 헌법의 존재라는 점에서 8.15 정부를 수립한 1948년을 건국 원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날 행사를 전에 광복회원들이 박 장관 해임을 촉구하기 위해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포착된 것입니다. 이들은 박 장관 해임은 물론 내년 총선 공천 원천 배제를 위해 동참해달라고 호소하면서 집단 서명을 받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자, 이날 한 광복회원은 회원 여러분들 협조해 주시길 바란다며 아까 3층 회의장에서 100여 명 이상이 되신 분들이 서명에 동참해 주셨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기도 했습니다. 집단 서명을 받는 주체는 광복회를 사랑하는 회원 일동으로 지난 7월 24일부터 활동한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요. 또한 이들은 보훈부가 명예훼손 등의 이유로 백선엽 장군 등 12명의 국립대전현충원 온라인 참배란에 게재된 친일 반민족행위 진상규명위원회에서 친일 반민족행위자로 결정, 이 문구를 삭제한 것에 반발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과거 문재인 정부와 피우진 당시 국가보훈처장 주관으로 아무런 법적 근거도 없이 이들 국가유공자 등의 친일 낙인을 찍었고 보훈부가 최근 이를 바로잡았으나 광복회는 이와 반대로 박 장관이 법을 무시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최근 보훈부가 광복회장을 독립유공자 서훈 공적심사위원회 당연직 위원에서 제외한 것에도 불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앞서 본부는 지난 3일 관련 운영 규정을 개정해 광복회원들의 폭넓은 의견을 더욱 효과적으로 수렴하기 위해 광복회장을 공적심사위원 당연직위원회에서 제외하고 대신 광복회로부터 추천 인사를 받기로 했는데요. 이는 전임 광복회장들의 어떤 상습적인 불참 등에 따른 개선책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2022년 총 18번 개최된 공적심사위의 광복회장은 단 한 번밖에 참석하지 않았고 2021년 총 10차례 열린 공적심사위에도 광복회장의 참석률은 10%에 그쳤다고 합니다. 자, 따라서 80대 후반 고령의 나이에 바쁜 업무로 참석이 어려운 이종찬 회장을 당연직 위원회에서 제외하는 동시에 그냥 광복회로부터 인사를 추천받는다는 것이 보훈부의 복안이었던 것인데요. 더군다나 이는 박 장관과 이 회장 사이 논의된 그런 사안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민식 장관 해임 등을 주장하는 광복회원들은 이 같은 사실을 외면한 채 박 장관의 해임과 총선 공천 배제를 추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아까 보도해드린 대로 한 광복회원이 아까 3층 회의장에서 100여 명 이상 되신 분들이 서명에 동참해 주셨다라고 말한 것으로 비춰볼 때 서명에 동참하는 사람들은 아직 많지는 않아 보입니다. 현재 광복회원은 8,700여 명에 이르기 때문인데요. 자, 언제쯤이면 광복회가 정치와 확실한 선을 긋고 광복회 본연의 역할에 충실할 날이 올 수 있을까? 참 걱정스러운 소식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